진짜 이 끼를 어떻게 해. 장난 없다 진짜.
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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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림보?
어, 그걸 림보 맞아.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아, 또 왔어. 아, 저 여자 또 왔어, 진짜.
난 너무 예뻐.
근데 Miyeon 씨도 약간 좋아하네, 같이 노는 거.
그래, 은근히 졸.
조미연 할만하네.
I'm your beautiful girl.
블랙 레이블.
이곳은 저희 더 블랙 레이블 사옥인데요. 저희 오늘은 MBC 쇼 음악 중심 스케줄이 있는 날입니다.
그럼 샵 안 가고 그냥 여기서.
네. 그 진짜 편하네.
Good morning.
와서.
아.
귀여워.
완전 장꾸네.
가장 귀여워.
Good morning. 제가 아침 인사 밝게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중요해.
근데 덕분에 너무 좋잖아.
저놈의 바지.
바지, 바지.
맞아, 나 렌즈.
필요해?
어. Hold on.
뭐야, 이게? 뭐야? 저게 다 렌즈야?
컬러 렌즈, 컬러 렌즈.
큰 거 저거 러시아. 릭스 있네.
어. 이거 도수 없는 거지?
응. 준비되나?
준비됐다.
뭐, 뭐야 이게?
왜 본인이 안 끼우고 끼워줘요?
그게 저희 혼성그룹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타잔이 같은 경우에는 렌즈를 혼자서 껴본 적이 없는데 베일리라는 멤버가 좀 잘 껴주거든요, 렌즈를. 그렇게 좀 계속 껴주다 보니까 이제 베일리가 좀 해주면 이제 좀 안 깜빡이고 잘 끼는 편이고요.
진짜 웃긴다.
너무 귀엽다.
그래서 남자 멤버들이 좀 필요할 때는 여자 멤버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또 여자 멤버들이 남자 멤버들 필요할 때는 좀 도와주기도 하고 혼성 그룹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Relax.
Relax.
아니, 남 끼워주는 게 더 힘들거든.
근데 타잔이 잘 있네.
한 번에.
네. 잘하네.
가만히.
애니 누나 어디 갔어요? 애니 누나.
왜?
렌즈 껴달라고?
안경점이야.
뭐 하고 싶은데?
뭔가 새로운 걸 좀 시도해보고 싶긴 해요.
이게 음악 방송 직캠 같은 거에는 렌즈가 확실히 나와서.
음, 그렇지.
Close shop을
썸네일에도.
어? 왜 손가락으로 찍, 찍어 눌렀어?
아니 왜 그걸 그 그걸 터치해요 누나? 아니 이런 세균 들어가.
아니 세균 없어.
아니 안 껴.
아니 세균 없어. 아니 이렇게 젠틀하게 이렇게 탑한 거야.
누나 손 안 닦았죠?
아니 닦았어요 아까.
언제 닦았는데?
아까 한 십오 분 전에 닦았어요.
진심으로?
네, 진심으로. 실명되면은 제가 책임질게요.
아 진짜요?
네.
오케이, 실명되면 누나가 책임지는 걸로.
네.
근데 진짜 책임질 것 같아.
우리 갈 준비를 슬슬 할까요?
네. 우와 멋있다.
Leave me alone.
안 지치네. 어머. 다 이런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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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애니 약간 기빨려는 것 같은데?
많이 기빨려요, 많이.
오, 마치 오늘도 시작이구나 이런 느낌.
어머, 어머.
에너지가 진짜 넘친다.
Youngseo랑 애니만 좀 가만히 있고.
음.
아, 복근 운동 다 했다.
와.
몸 다 풀었다. 목도 다 풀었다.
나도, 나도, 나도. 아,
무리였다.
음.
아, 그래?
아, 타잔 안 지치네.
체력이 너무 좋다, 타잔은.
아, 근데 저는 타잔 형을 처음 봤을 때 약간 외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저는.
어? 나도 오해할 만해, 진짜.
그러니까.
왜냐면 그 바이브가 있잖아요. 아, 이 형은 백 퍼센트 외국에서 살다 왔다.
교포필이야, 완전.
왜냐면 다가가기 힘들거든요. 형한테 먼저.
왜?
약간
아니, 다들 포스가 너무 세서 저도 원래 제가 약간 고인물이고 약간 고참이고 했는데 여기 오니까 다들 막 너무 막 한따까리 하는 사람들.
포스가. 네.
야, 단어 고소하다.
아, 기들 세다.
그러니까.
한따까리.
그래서 기가 너무 눌려서.
나 무서웠다고?
갑시다.
Let's go.
안녕하세요.
대신 이십 일 슈퍼주니어 이십 주년.
어.
그래서
감사합니다.
진짜 이 끼를 어떻게
에너지 장난 없다 진짜.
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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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림보?
어, 그걸 림보 맞아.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아니, 이러고 무대 올라갈 때 힘 없으면 어떡해.
힘이요? 넘쳐요 또.
대단하다 에너지 진짜. 와.
역대급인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밝게 할까요? 어둡게 할까요?
밝게요.
예.
나 얼굴 너무 작다.
소연아! 언니!
언니?
언니!
아, 저희 맨날 저렇게 인사해요.
맞아.
그래, 아침엔 좀 웃는 상으로 있어야 돼요.
밝다 밝어.
쌤! 어떻게 할까? 안녕?
우기 왔다. 이제 시끄러운 우기 왔어.
시끄러워지겠다.
안녕하세요, 라물 라물.
어우, 진짜 발성 장난 아니야.
너 뭔데? 너 누군데?
너무 시끄러워.
야, 판다 담요 조용해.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주미야.
누가, 누가 시끄러운데? 시끄러워.
야.
찍어줄까?
지금 배사 있지?
엉망진창이네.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네요, 진짜.
Miyeon아!
어디서 언니를, 어? 그렇게 어, 앉는 자리에서 부르나!
Miyeon 씨가 언니 아니에요?
언니예요.
두 살 언니죠?
네.
좀 외국인 멤버가 세 명이나 되다 보니까 좀 그런 거에 격 없이 서로 편안하게 뭐 호칭도 하고
맞아요.
음.
그렇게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다국적 그룹이니까.
그래서 친구처럼 지냈어요. 오케이 했어요.
음. 아, 이거 너 어떡해? 어, 멈출 수가 없는데. 안 돼, 오기야, 안 돼.
뭐야, 저건?
약간 마라 맛의 쫀득이?
어.
조미연, 조미연!
조미연, 조미연.
너 날 너무 좋아하네.
그러니까 애정 표시직.
Miyeon아,
진짜 너 한마디만 할게. 너 너무 시끄러워.
진짜 한번 먹어봐.
어, 그래?
와, 그거 못 참아.
아침 많이 먹었잖아.
응.
아, 나 이거 먹으면 멈출 수 없네.
먹을 거에는 무너지는구나, 그냥.
좋아하는 거라서.
음! 맛있게. 응. 줘? 아, 가자.
그래, 저게 한 번 먹으면 계속 먹게 돼.
아, 계속 먹어야 돼. 괜찮은 것 같아.
착하네. 저걸 한 주먹씩 주네.
안녕.
어머, 어머.
지화는 조용해.
다른 샵 같아요, 흡사.
헤매 받을 때 핸드폰 보거나 뭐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본인이 헤매를 받고 있는 순간을 그냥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저도 그럴 때마다 신기해.
수아 진짜 한마디도 안 하고. 아, 또 왔어. 아, 저 여자 또 왔어, 진짜.
난 너무 예뻐.
근데 Miyeon 씨도 약간 좋아하네, 같이 노는 거.
그래, 은근히 졸.
조미연 할만하네.
I'm your beautiful girl.
좀 나가세요. 제발. 끝나셨잖아요.
음.
성훈 오빠 제발 잡아가세요.
너 선생님한테 이럴 거야.
아, 기빨려.
약간 둘의 케미가 지상렬 염경환 선배님 같네요.
아니, 사실은 저, 저희는 약간 되게 이성향이 강해서 누구랑 놀고 싶은데 다 놀아줄 사람이 없어.
어.
근데 사실 우린 제일 우리끼리 안 놀고 싶은 하는.
아,
아.
사실 제일 안 맞는데.
네, 근데 자꾸 붙게 돼요. 네. 나 우기랑 싸웠어.
슈아방으로 왔어, 지금 어떡해. 어, 어떡해.
빨리 차에 타지 않, 타는 건 낫지 않을까요?
차에 타는 게 낫지 않나?
빨리 차에 타 있으래.
내 맘이야. 슈아가 싫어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아.
근데 민희 신나네.
민희는 혼자 잘 노네.
민희 원래 근데 이래?
응.
아, 그래?
어, 예뻐.
헤어스타일도 어울리고 메이크업도 어울려.
어, 예뻐.
와.
가자, 가자. 가보자고.
나온다, 나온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
왜 뒤에 쓰레기 차야?
근데 잘 어울려.
저렇게 메이크업 다 하고 나오는데 뒤에.
아, 진짜? 맛있을 뻔했어요.
아니야, 아이들은 괜찮아. 엣지 있어.
일부러 세팅해 놓은 것 같아.
어. 근데 잘 어울려, 뭔가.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오. 대박.
오, 흥이 넘치네. 오.
이야.
진짜 실제로도 저래요, 집에서?
아,
네, 근데 저는 이렇게 거울이 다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그래서 약간 연습실?
계속 연습하는 것 같아.
블랙핑.
저런 몸 푸는 거구나.
아, 그냥 사실 그냥 노는 거긴 한데.
매운데 저거 치약 가, 갖고 있으면 계속.
사실 찍고 계셔서 좀 부끄러워서 완전히 못했어요.
평소는 더 하는데.
근데 저러면 양치질 제대로 못해서 충치 생겨요.
맞아요.
그렇게 하면 엄마가 둘 중에 하나만 하라고 막 등짝, 등짝 스매싱 하는데. 뭐야?
어, 왜 저래? 진짜.
누구야? 어.
안녕하세요. Jeon Somi 매니저 최순호라고 합니다.
소미 씨에 대해 제보하실 게 있으세요?
소미가 되게 재밌어요.
아, 이건 또 내가 그냥 지나갈 수 없다. 어, 요.
아무도 없는데 저러고 있는 거야.
야, 저기 날씬하지.
근데 데뷔 때랑 똑같다.
친화력이 되게 좋아요. 저희 회사도 어떻게 보면 처음에 왔을 때 소미랑 잘 어울릴까? 잘 지낼까라는 그런 걱정도 있었는데 너무 빨리 저희랑도 친해지고 어디나 가도 누구나 만나도 되게 친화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저 런웨이 해야 되거든요.
와, 진짜 텐션 봐.
음악 중심.
집안 촬영할 때 저런 줌 잘 안 하는데.
그렇죠.
텐션 장난 아니다.
조명도 너무 음중 느낌이야.
뮤비, 뮤비 촬영 중이에요? 소미 씨 뮤비 찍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갈아입어야겠어, 땀 때문에 또.
나는 무슨
왜 이상형이 얌전한 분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좀 진지한 분.
예, 본인이 너무 하이 텐션이어서.
에라 모르겠다.
아, 영상 통화하려고 이러고 있는 거야?
네. 귀여운, 귀여운, 저 귀여운 표정.
비나! What? 베이비! 공부하고 있어요.
어머머.
아침에?
비니가
왜냐하면 자격증을 따고 싶어 해요.
한국사 아니야?
아, 한국사.
아까 역사책 있더라고.
네. 밥 한 끼 같이 하고 가실?
밥 먹고 싶어요? 밥을 먹고 싶은 거지? 밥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안 그래도
배워야겠다.
너무 좋아.
표정 보여야겠어.
하는 건 메뉴 한번 내보시죠.
아니 쟤네 왜 이렇게 시끄러워? 뭐야?
층간소음.
층간소음이다.
야 내가 애들 애들 모아올게. 안 되겠다. 아씨, 이것들이.
층간소음이 있어도 바로 밑에 층이니까. 맞아요. 바로 위층이 아 이렇게.
누구요? 누구요?
왜 이래? 기생충이네.
대충.
다민의 전화를 안 받아? 김미야? 다민의 전화를 안 받아?
아, 재밌어, 재밌어.
숨바꼭질.
에너지가 넘치네.
텐션도 굉장히 좋으시고.
아니 우리 여고생들 수학여행 온 거 같아. 정말 너무 좋아. 오랜만에.
네.
야!
네, 그 모습들이 회사에서 걱정하는 모습. 두 명만 모여도 시끄럽기 때문에 너무 카메라를 의식 안 했을까 봐.
아니 뭐 특별히 좋은 일이 있는 건 아니죠?
누가 로또 된 거 아니죠?
아침이잖아요, 지금 그죠?
어, 그래도 나 밥 해달라 그랬어.
비년이 뭐 하는데요?
밥 먹으러 가자.
어, 가자 가자.
어. 자 이제 밥 잘하는 집으로 내가.
어 진짜 밥 잘하는 비니.
아 잠깐만.
비니 씨가 밥 해놓으면 또 쭉 내려가서 먹는 거예요?
네.
나 티비 끄고 왔나?
각자 먹을 거 챙겨 그래서 내려가네.
좋아.
와! 와!
여기하고 또 달라.
아, 재밌다.
어머! 발쳤어!
그냥 넘어가고. 그냥 넘어가고.
왜 네가
기타는 또 어디서 나온 거야? 갑자기 밥 먹다 말고.
아, 진짜 수학여행 같아.
말고 진짜.
네가 오기 전까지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어.
저런 거 많이 먹게 되잖아. 에너지 많이 써가지고.
어떡해 어떡해. 또 찍는다 얘. 어떡해. 이거 맨날. 어 지겨워. 코가 어떡해.
어, 옆에 저기, 어, 옆에 저기, 옆에 둘째 저희 카메라 감독님. 본인은 무슨 일을 당하신지 몰라요.
저 어플의 피엠이다 저게.
네.
예.
아, 진짜 미치겠다, 내 언니 때문에.
네가 다 찍기 전에 끝낼 거야. 이거 뭐지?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뒤에 자꾸 잡힌다고.
나 맨 처음 배운 거 이거야.
뭔데?
Knocking on Heaven's Door. Knocking on Heaven's Door. 나나나.
아, 왜 파인애플 안, 안 먹었냐?
아, 진짜. 나나나 knocking on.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나나나 knocking on Heaven's Door.
진짜 멤버들 재밌게 산다.
둘째 듀엣이 됐어요.
감독님 좀 벌려주지.
야, 스마트폰도 굉장히 머리 아팠을 거야. 저기 이걸 매겨야 되나 말겨야 되나.
왜 자꾸 뱉어? 아, 엄마는 밥 먹어? 밥 먹어요?
아, 든든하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뻐, 예뻐. 예뻐. 아이 예뻐.
이게 왜 그래?
봐봐.
아, 급, 급소심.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 잘 먹게.
언니 앉아있어요? 같이 먹어요. 어. 반띵해.
자취방에서 먹는 느낌 있잖아. 이게 또 주는 맛이 있어.
맛있지.
소반상에다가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Hi. Hello. 언니 오늘 네 명부터 헤매래요. 너무 좋아. 우리 잘 수 있어. 아, 우리 잘 수 있어. 야, 승희 이거 봐. 어머.
하자마자 찍는구만.
어, 너 왜 이렇게 이뻐졌어?
이게 여기는 너무 좋다.
이건 윙크해준 맛이 있다.
예쁘다. 야, 승희야, 너 진짜 예쁘다.
저렇게 생겼으면 진짜 인기 만점.
소리는 왜 그렇게 내는 거야?
노래 하나 들으면서 가자.
아, 나 진짜, 나, 나 진짜.
네, 알겠습니다.
나 진짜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내가 먼저 들을래. 아. 주문, 주문. 동방신기 주문.
아,
시끄러워.
벌써 시끄러워.
Let's go, baby.
어.
이 다리 굽어서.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너에게 끌려. 그래 뜻이 먼저 말해. 세상은 보다 보다 이미 수식어 레드 오션. 물 속에 지루한 걸.
입이 안 벌어져.
동나 괜찮아. 워우워우. 넌 나를 원해 원해. 넌 내게 빠져 빠져. 넌 내게 미쳐 미쳐.
I got you. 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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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한 번의 키스와 함께
술 먹다가.
윤형배, 윤형배. Let's go. 애들이 진짜 애들이 애들이. Let's go.
윤혁 씨 그냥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질 않네.
야, 저 차 운전하면 진짜 졸음 운전할 일은 없겠다.
Let's go.
난리 났어요.
야.
맙소사.
데시벨이 얼마나 높을까?
I got you. Under my skin.
신청곡 받을게요.
신청곡 오정반합. 오, yes.
여기 흔들렸어 지금.
대단하다.
근데 저 정도 집중력이 고식인데 진짜.
이 시간을 돌아본다면 울리고 없는 걸. 나 이 노래 진짜 잘 몰라.
It's rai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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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모른다고 효정아, 모른다며.
아니, 뭐해?
이러면서 목 풀고 몸 푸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평소에 가장 자기를 무섭게 하는 존재는?
가별?
갑자기 햄버거 먹다 웬 진실 게임이에요?
매니저님 최애 멤버. 나는 이거 안 들을래. 나도 안 들을래. 내가 물었지만 안
왜, 왜, 왜? 아니야, 해보자.
너 자신 있구나?
아니?
이런 거 좋아해. 되게.
이건 기대를 하면 안 돼.
제 A, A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어, 뭐야?
뭔데? 뭐야?
뭐야 그게 뭐야? 뭐야?
뭐지?
아, 아직은 약간 친해지고 싶다?
어. 아, 오케이, 얘기해보세요.
궁금하다.
나 알 것 같아.
나도 알 것 같아.
일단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뒤쪽이야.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아니 아니 알 것 같다는 사람이야.
나? 아, 여기 뒤쪽이지. 나? 어? 아, 여기 뒤쪽이지. 나? 어? 자기 자신을
아니 가장 대화를 많이 안 하고.
아. 얘가 많이.
왜냐면 이제 얘기를 못하는 게 계속 자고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대화를 많이 못해서.
네.
대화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브랜드 평판 일 위라서 그런 거죠.
뭘 그거 했다.
순위 집착 쩌네.
그러면 그러면 제일 불편한 멤버.
야, 그게 그거잖아요.
아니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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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런 거 맘에 담아두냐? 아니잖아. 야, 쿨하잖아. 알지? 맞아. 제일 불편한 멤버.
나 안 들을래.
나는 담아둬.
난 담아둬. 네 집에 가서 욕하잖아.
은근 친한 듯이 좀 불편한 사람이 좀 있어.
어?
아, 궁금해요.
누굴까, 누굴까?
현승이. 현승이.
아.
왜?
그래, 오히려 오히려 밝으면 더 어려워.
뜻밖인데?
현승이는 친한 것 같지만 가끔 불편해요.
어?
왜요? 너무 안 좋다. 너무 안 좋아.
같이 있을 때 되게 안 받아주고.
봐봐.
왜냐면 제가 진짜 노잼 개그에 되게 인색해요.
아 진짜?
아니, 매니저님. 장난이에요.
나 다
아, 왜냐면 내가 이러, 이러거든. 매니저님이 막 농담하거나 그러면은 약간 어, 어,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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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안 받아주지.
광광 울었다.
왜 저래?
아, 이런 거 치신다니까요.
그때마다 그때마다 상처받았어.
야, 상처야. 진짜? 매니저님 애요?
재미 재미.
아, 재미, 아, 재미.
다 맞은 거 알지?
우와, 진짜.
자기가 안 담아준다면서 지금 핵 담아줬어.
그건 맞지 맞지.
승희 씨 많이 신경 쓰네.
웃기게 읽기 할래. 아니, 이거 우리 엄마. 아, 그래, 그거 맞아. 와, 이거 나 이거 볼래, 나 이거 볼래.
뭐야?
나 이거 볼래, 볼래.
이게 그냥 단어를 웃기게 말하는 게임이에요. 제가 개발했는데.
그냥 단어, 일반 단어를?
그냥, 네.
어? 이플란트. 임플란트?
이 아, 조금 무서웠어.
이 필 란.
재밌다.
알았어, 너부터 해봐. 의자야, 의자.
의자?
어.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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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했어, 아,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어. 언니한테 기대치가 너무 높아.
가져오라고 있었으면 나왔을 텐데.
언니 이길 수도 있겠네.
의자. 의자. 이런 거, 이런 거야. 이게 재밌, 우리도 한번 해보자.
주현 씨 아니에요, 주현 씨.
아, 우리 엠티 가면 이거 해봐요.
매니저님, 매니저님.
어? 아니 아니 아니.
매니저님. 얼음, 얼음, 얼음. 봐봐, 얼음, 얼음 웃기게 얘기하기.
얼음 웃기게 얘기하기. 아, 맞아. 언니하고 간다. 언니가 보여줘. 독특하게 얘기해. 얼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야 돼.
아니, 이래본 것 같지 않아.
얼음 해보세요. 기대하는 눈.
얼음? 얼음?
야, 이겼다. 야, 우리 맵 안 빼.
내 손발 얼음.
우와.